절해야지.
세배 해야지 하빈이도.
절하면 준대.
누나 봐 저렇게 많이 받았어.
너 뺏어가려고 그러지.
하빈이도
절해 빨리.
누나 거야.
하면 줄 세배 세배.
하빈이 한 번만 해. 잡고 있어야죠.
하빈이 세배 한번 해볼까?
오.
어 누나. 어 바로 저거를 가져가.
줘, 줘, 주세요.
빨리 세배해봐.
세배 안 할 거야 하빈이?
세배해봐.
하빈이가 여기 있는데
어, 하빈이 주려고 이렇게 가져왔는데, 어, 이거 못 주겠다.
하빈아.
어떡하지?
할 줄 알아요 근데?
해.
하빈이 못하지?
이 뒤틀 뭐야?
하빈이 세배 한번 해볼까? 안 할 거야?
하빈이 잘할 수 있을 것 같은데.
안 할 거면은 작은 아빠들이 돈 안 준대.
하빈이 많이 주려고 그랬는데, 안 되겠다.
어. 에이 이제 가야 되겠다 그러면.
자, 차렷.
엄마처럼.
하빈이 주려고 그랬는데?
하빈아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, 절.
잘해봐.
아우, 하빈이 것까지 지우 누나가 가져가야 되겠다.
세배.
지우 누나 한 번 더 해.
지우 누나 한 번 더 해 그럼.
이렇게.
하빈아, 하빈아 이렇게 해.
응. 아.
너무 좋아한다. 어 이제 하자.
자,
그렇지.
응.
해봐.
그래, 그거 놓고,
이렇게 이렇게.
놓고, 거기 놓고 저게 해봐, 빨리.
그럼 돼 이렇게 이렇게.
아유 상전이네 이거 아주.
엄마처럼.
씨.
너 받으려는 건 아니지? 자세는 받을 자세인데. 응.
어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한 거 같은데?
해.
한 거야? 최대한 낮췄는데.
자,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하빈이 말로 해줘. 말로.
새해, 뭐라고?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, 그래.
말로 해주세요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기쁨 많이 받으세요.
그래.
아이, 잘했네. 아이, 잘했네. 아이, 잘했다.
아유 힘들다 힘들어 아유 힘들어.
아이, 잘했다. 일로 와.
자 이제 한 바.